건선 증상은 일상에 불편을 주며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악화되기 쉽다. 다행히 건선 치료에 효과적인 허브가 몇 가지 있다. 최근 허브를 활용한 건선 국소 치료법은 건선으로 괴로워하는 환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건선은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한 질환이지만 자연치료법으로도 꽤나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이다. 건선은 피부에 영향을 주는 자가면역 질환으로 인구의 이 퍼센트 빈도로 나타난다. 대부분 건선성 관절염과 동반하여 발생한다. 건선 치료는 경구 투약과 광선 치료 등이 있으며 현재 주목받고 있는 허브 치료법은 더 확실한 증명을 위해 연구가 계속 중이다. 건선의 정의만성 질환인 건선은 피부 세포가 과다하게 증식하여 홍반이나 각질이 생기는 동시에 통증, 갈라짐, 출혈 같은 증상을 수반한다. 유형별로 건선성 관절염, 판상성, 물방울양, 농포성, 간찰부 그리고 건선 홍피증 등이 있다. 이 중 건선 홍피증은 드물게 나타나지만 가장 심각한 건선이다. 건선 증상 건선 증상은 유형과 진전 상태에 따라 개인차가 있는데 주로 두피, 손, 팔꿈치와 목에 발생한다. 건선이 자주 발생하는 부위에서 나타나는 증상은 아래와 같다. 홍반 하얀색 각질 건조한 피부가 갈라지면서 출혈 발생병변 주변 통증 가렵고 따가움 두꺼워진 손톱이 함몰되거나 박리관절 약화 및 부종. 허브를 활용한 건선 국소 치료법 다섯 가지 허브를 활용한 건선 국소 치료법은 염증과 각질을 완화한다. 건선 치료제를 살펴보면 이러한 효능이 뛰어난 허브 추출물들이 함유되어 있다. 건선의 효과적인 허브를 다음에서 알아보자. 일. 알로에. 알로에 겔에는 건선의 불편함을 완화하는 진정 성분이 있다. 건선 국소 치료제로 가장 많이 활용되는 알로에는 진정 및 항균 성분을 포함하며 청량감을 느끼게 해서 붉은 기, 통증과 간지러운 증상을 완화한다. 또 항염 효과까지 있다.
사용법 주 삼 회씩 알로에 젤을 세 주에서 사 주간 바른다. 증상이 계속되면 일주일간 쉬고 다시 바른다. 이. 강황. 강황은 생강과 같은 과에 속하며 항염 효과가 뛰어난 향신료다. 강황의 활성 성분인 커큐민은 감염을 완화하고 따가운 증상을 달래는 항균 및 진정 효능이 있다. 사용법. 강황은 젤로 만들거나 혼합하여 쓸 수 있는데 꿀과 강황 가루 혼합물 효과가 좋다. 세 주에서 사 주간 매일 바른다. 삼. 오리건 포도. 오리건 포도 구골 나무매자는 항염 성분이 있어서 건선 국소 치료제로 자주 활용된다. 오리건 포도로 만든 치료제는 발진과 붉은 기를 완화한다. 사용법. 오리건 포도를 갈아서 분말형으로 만든 다음 보습 크림과 섞는다 또는 증류 추출물을 사용해도 좋다. 사. 금잔화. 건선으로 살갗이 일어나고 간지러울 때 금잔화를 활용해보자. 항염 효과가 있는 금잔화는 피부 관리를 돕는 허브로 수백 년 전부터 부종, 붉은 기와 갈라지는 살갗 치료제로 쓰였다. 사용법. 금잔화를 넣은 물로 목욕하면 건선이 완화한다. 금잔화 추출물을 크림이나 오일과 섞어 발라도 좋다. 오. 카밀러. 카밀러 캐모마일의 피부 치료 효과는 익히 알고 있을 것이다. 카밀러는 항염 및 진정 성분을 함유하여 건선, 습진 등의 피부 질환 치료제로 활용한다. 사용법. 카밀러를 넣고 끓인 물을 로션처럼 바르거나 카밀러 추출물과 오일로 크림을 만들어 쓴다. 매일 이 번에서 세 번씩 바른다. 건선 때문에 일상이 불편하다면 병원 치료 외에 이번 글에서 소개한 허브 치료법도 시도해보자. 부작용이 발생하면 그 즉시 사용을 중단해야 한다.